자, 하나님 나라의 조연들 시리즈죠.
네.
오늘 세 번째는 어떤 인물일까요?
어, 오늘 저희 이제 고난주간 시작됐고 또 이 정부에서 추진하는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주 더 연장됐잖아요.
네.
네.
그래요.
이 즈음에 생각나는 분을 모셔봤어요.
어,
아.
어, 아,
이즘에 생각나는 분이요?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각나는?
네. 네. 그러니까 예수님 생전에 <laughs> 그분과 사회적으로 거리를 두다가
네. 네.
아,
어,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그 주님 앞으로 훅 다가온 사람이에요.
네.
어, 이거 성경 퀴즈인가요?
누굴까요?
<laughs> 네 글자.
어, 네 글자인가요?
네 글자요? 어떻게 찾아야 되지?
음, 바돌로매.
니. <laughs> 네, 빨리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아, 네.
니고데모.
네 고모가 뭐 이건가요?
니고데모. 아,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어, 그러면 이 인물은 어디에 나오는 인물이에요?
음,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죠.
네.
이 성경상에서요.
네, 네. 어, 그게 몇 번 안 나와요. 요한복음에서도.
네.
네.
그렇긴 한데 좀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여지는 게 이제 삼 단계의 변화를
네.
음.
보여주는 인물이에요.
어, 삼 단계 변화요?
네, 삼 단계. 그러니까 처음에 구도자로 시작했다가 어, 중간쯤 가면 이렇게 숨은 제자, 그 예수님의 드러난
음. 네. 아.
어.
제자가 아니라 숨은 제자로 몸을 감추고 있다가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결정적인 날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끝내는 사람이에요.
네. 네. 네.
어.
나도 제자다.
어.
아니, 그 전에 좀 잘했으면 좋았을걸. 왜 또
네.
아, 그 전에, 그쵸.
<laughs> 네, 돌아가신 다음에.
그, 네, 우리는 평소에 잘하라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죽 없으면 뭔 소용이 있냐고.
네.
아, 네, 네, 평소에 잘해야죠.
네.
아무튼 이 니고데모 얘기를 요한복음 저자가 특별히 전해주는 이유가 이렇게 기록 목적에 잘 부합하는 인물상이거든요.
네. 기록 목적이요.
아, 네.
네, 요한복음은 자기가 복음서, 이렇게 <laughs> 요한복음은?
네.
네, 저, 저자는
네, 요, 요.
네.
<laughs>
그 복음서를 왜 쓰는지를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얘기해줘요.
네.
음.
아, 성경에.
네, 성경에 여기도 있을
네. 음.
네, 여,
거예요.
네. 요걸
여기에 이제 기록 목적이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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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좀 읽어드리면 되나요, 그러면?
네.
아, 네.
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음.
음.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어.
네.
네.
믿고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두 단어만 딱 뽑아보면은 믿고 생명으로
네. 생명.
생명.
연결되고, 그 믿음을, 믿으면 생명이고요. 안 믿으면 심판이에요.
심판.
요한복음의 줄거리는 되게 간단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읽는 내내 독자들은 이제 그분을 믿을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잘 믿으면 되고, 이제 안 믿던 사람들은 이제부터 믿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목적을 달성하려면 저자가 전략을 구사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요한복음 저자가 구사하는 이 문학적인 전략 중에서 오해라는 게 있어요.
네.
오해요?
오해예요?
네, 오해.
그게 전략이 되나요?
어, 네.
그러니까 오해가 어떻게 절정이 어, 그렇게 되면 왜 갈등을 부추기게 되고 좀 그렇지 않나요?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아, 네. 오해가 왜 전략이냐면, 오해랑 이해가 나란히 놓이면 서로를 더 부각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네. 네. 아,
그,
음.
오해를 했다가 이해를 하게 되는 건가요, 그럼?
어, 그냥 서로를, 그러니까 어둠과 빛이 같이 있으면,
<laughs> 네.
음.
아, 어둠은 더 어두워 보이고 빛은 더 빛나 보이는
그렇죠.
아,
것처럼,
비교가 되는군요.
네.
네, 이렇게 보색 효과처럼요.
아.
만약에 제가 이 오렌지색을 입었는데
네.
음.
빨간색이 제 옆에 있는 것보다 아마 권사님 옆에 빨간색이 놓였을 때 더 두드러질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죠.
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계속 등장해요.
음. 네.
그럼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그 본질적인 내용이 더 부각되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서 네.
그 오해의 첫
음.
오해, 바로
음.
타자가 이제 네,
이 니고데모인 건가요?
그런가요?
니고데모가 네, 오해의 첫 희생양.
어. 그럼 좀 불쌍한 건가요?
<laughs> 아, 근데 다행히 이렇게 요한복음 끝에 가면은 명예 회복이 돼요.
<laughs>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laughs> 네.
예. 아주 입체적인 인물이군요.
일단 네,
아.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좀 이 니고데모에 대해
네.
네.
정보들을 좀 모아 볼까요?
네네.
네네.
음.
어, 니고데모.
일단은 우리 서-, 주일학교 때 기억해보면 바리새인이고,
어, 해 보면은 왜 두 그리고 뭐 두 번 태어나는 거 그거
네, 바리새인.
그렇죠.
그쵸.
얘기하잖아요.
이해를 못하는
네. 어.
그리고 밤중에 몰래 들키지 않으려고,
오해하는 인물. 네, 네, 밤중에
음.
예.
찾아왔고.
네.
그러니까 대화의 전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요한복음 삼 장을 읽어보시고요.
네.
좀 전에 희생양이라고 <laughs> 말했던 이유가
네.
네.
예수님이 실은 말씀 자체를 되게 알쏭달쏭하게 하셨어요.
질문 자체가.
어, 어.
네.
네, 이게, 어, 이렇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거듭이라는 말이 아노젠이거든요.
어. 네. 네.
근데 중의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듭, 다시 이런 뜻도 있고 위로부터라는 뜻도 있는 말이에요.
음. 네. 네. 어
음, 아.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그냥 그 한 가지 말을 알아, 그러니까 위로부터가 아닌 다시
네. 음. 음. 예.
음.
거듭이라는 뜻으로 알아들어서
음.
어, 그러니까 그냥 그럼
네.
그렇죠.
저보고 다시 들어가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두 번째로 어떻게 엄마 뱃속에.
우리는, 어.
<laughs> 네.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할 만한 이야기를 한 거네요.
어, 그쵸.
음.
질문이 잘못됐다기보다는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질문이 너무 심오했던 거군요.
<laughs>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네, 심오했던 거죠.
네.
사실 니고데모가 바리새인 중에도 지도자라고 삼 장 일 절에 나와 있거든요.
어. 네.
네.
나이도 좀 있, 있는데 되게 순진무구하게 물어봐요.
음. 음.
사실 나이 드신 분들이 뭐 잘 안 물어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그쵸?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캐릭터가 그냥 제가 해석할 때는 좀 이 저자가 니고데모한테 우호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
아.
음.
같아요.
음, 아무튼 예수님이 거듭나는 방법을 <laughs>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음. 네.
음.
네.
아니라 자, 위로부터 다시 나는 건 성령으로 나는 거다라고 설명을 이렇게 쭉 해주세요.
네.
음.
네.
즉, 그때 니고데모가 또 물어보잖아요.
네.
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음.
자, 바로 그 이후에 이어지는 예수님 대답이
네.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 거군요.
아주 우리가 성경 전체를 짜고 짜고
어. 관, 관, 네, 관통하는.
네.
어.
네, 다 짰을 때 딱 한 구절 남길 때
그러니까 어릴 때 암송했던 그 한
아,
그렇죠.
구절.
네.
네.
그 유명한 삼 장 십육 절 있죠.
네.
네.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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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처럼
<laughs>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네.
어.
독생자를 주셔. 어, 잘 기억이 안 나네, 이거는.
스님이
주셨으니
음,
이는
네.
<laughs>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생을 얻으리로다.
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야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육 절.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거군요.
아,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laughs>
<laughs> 어.
네.
네, 충격을 받으셨군요.
<laughs>
<laughs>
저희가.
어, 네. 이렇게 호응을 잘해주실 줄은 사실 <laughs> 전혀 예상을 못해가지고.
네. 네, 아유, 저도 노래를 듣다 보니까.
아, 네.
네.
<laughs> 아무튼 이 삼 장이면은 요한복음 초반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정체가 완전히 다 제시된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오해라는 장치에 쌓여있는 이
음.
네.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그러니까 그 사람 니고데모가 한 질문은 실은 요한복음을 읽어 나가는 독자들도 다 궁금할 법한 그런
네. 음. 네.
음.
질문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laughs> 예수님이 면박을 주시잖아요.
어, 네.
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런 것들도 알지 못하느냐
음. 음.
예. 어.
하면서, 그러니까 그의 사회적인 위치가 유대인의 지도자, 관원이에요.
음.
어, 어.
바리새파의 율법 선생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말씀을 읽어보면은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네. 예.
음.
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지도자라.
음.
어.
네.
그러니까 당연히 알아야 될 걸 모른다는 얘기니까 어떻게 보게 되면 네, 좀 어리석은 사람 니고데모는.
그러니까 너 어떻게 이것도 몰라. 그러니까요.
네.
네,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이제 그 밤에 다시 돌아간 어떤, 그렇지만 궁금해서 찾아온 구도자의 어떤 모습으로요.
음.
네.
네.
그래서 내친 김에 나머지 등장하는 그 구절 두 개도 한번 보죠.
네. 음.
뭐
네.
네.
이렇게 칠 장에 가면서요.
네.
그 예수님하고 이 종교 지도자들 간에 벌이는 그 갈등의 분위기가 되게 막 고조되기 시작해요.
네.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런 의, 어, 의도나 시도들이 본격적으로 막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형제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고 또 유대 당국에서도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고,
네.
음.
하고.
네, 성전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도 실제로 그 일을 <laughs> 행동에
음.
음.
옮기려고 하는 장면인데요.
네.
그때 니고데모가 슬며시 예수님 편을 들어요.
어.
여기
네.
음.
칠 장 오십 절 말씀.
네.
음.
그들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음. 음. 어.
음.
사람들이 다 막 죽이려고 그러고 분위기가 이렇게 군중에 몰려가면 이렇게 다른 얘기하기 어려운데요.
음. 음. 네. 그냥 그 묻어가기 쉽잖아요.
좀
그러니까요.
네.
음, 그래도 이 발언 자체만으로도 좀 용감하죠.
네.
음.
근데도 아직 딱히 나도 예수님을 믿어 이런 커밍아웃을 한 건 아니에요.
음.
그건 아니고.
그렇죠? 네, 왜냐면 율법이 일종의 판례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율법이 가지고 있는 그 판단 기능을 정상적으로 하려면 일단 저 사람 말부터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음.
음.
수준이에요.
그냥 합리적인 사람 정도 의미였던 거군요.
발언이. 네, 그렇죠.
네. 그럼 여기까지는 뭐 이제 숨은 제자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드러나지는 않는 것 같아.
음.
음, 네.
그죠?
숨은 제자 정도인 것 같고요.
네.
이제 십이 장, 이게 칠 장이었잖아요.
네.
네.
십이 장에 가면 저자가 이런 얘기를 전해줘요.
음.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아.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니고데모가 그 중에 하나였다는 거군요.
어.
네, 아마 믿는 관리들인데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는 그
음. 음.
음, 한 명이었을 거다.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출교를 당한다는 게 그렇게 좀 두려운 일이었을까?
네. 여기 성경에 두렵다고 그랬거든요.
음.
출교가요? 그게 어떤 의미예요?
네, 출교가 되게 두려운 형벌이었죠. 일단 유대교랑 기독교가 공식적으로 결별하게 된 게 팔십오 년 얌니아 회의에서 이제 결정된 사항인데요.
음.
네.
그때 이제 회당에서 기도하는 그런 공식 기도문 중에 저주 기도문이 있어요. 비르카트 하미님이라고 아마
어.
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십이 조 항에 나사렛 이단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라는 저주 기도가 어, 공식 기도문에 들어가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이 기록된, 어, 기록 시점이 뭐 팔십 년대, 구십 년대로 잡으니까요.
음.
이미 사이가 완전히 이렇게 떨어진 상황이었죠.
어.
그러니까 중세에도 <laughs> 너를 파문하노라 하면 저 교회로부터 끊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구원에서 끊어지는 걸로 이해됐던 것처럼
음.
네.
유대교로부터 출교당한다는 건 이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음.
하나님 나라 백성에서.
음.
그런 심판의 선언이었고,
음.
음.
어, 사회적인 얼굴을 또 잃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 인간으로서의 삶도 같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음. 끝나는 거.
근데 당시 사회에서 명예를
아.
음.
네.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제 수치를 이렇게, 어, 목숨을 잃는 것보다도 더 비참한 걸로, 음, 받아들이는 상황에서 이제 인간으로서의 삶도 같이 끝나는 거죠.
아. 하게. 어. 네.
그러니까
어.
음.
뭐 되게 좀 저자의 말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음.
음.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 말이 좀 신랄하게 느껴질 정도로 사실은 출교가 되게 심각한,
음.
음. 일종의
음, 부분.
아.
사회적인 죽음 같은 뭐 그런 거군요.
어 어.
네, 그런 거였죠.
어.
음.
근데 그 사람의 영광을 놓을 수가 없었던 니고데모가 태도의 변화를 이제 보이게 되는 게 십구 장, 네, 십구 장의 예수님의 죽음 장면이에요.
음. 어, 그래요? 음.
음.
네.
네, 말씀을.
그 말씀을 한번 예.
네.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어, 이게 수치 참 어려워요.
백 리트라?
백 리터라는 또
네, 네,
이 뭐예요?
얼마예요?
뭘까요?
찾아봤어요.
<laughs> 네.
<laughs> 한 삼,
백 킬로그램인가요?
어.
백 킬로그램 아니고 <laughs> 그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양이래요.
<laughs>
네.
네, 한 삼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인데 이제 몰약이랑 알로에를 섞은 어떤 그 부패 방지 약품 같은 건데요.
어.
음, 네.
이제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시신을 감쌀 그 향품을 가져오고 그 니고데모 바로 앞에 등장하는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이 있거든요.
음.
네.
네.
예수님의 시신을 둘 무덤을 이렇게 헌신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둘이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요.
음. 아.
어.
근데 그 아리마대 요셉에 붙은 설명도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지만 유대인이 두려워서 출교를 당할까봐 두려워 이제 그걸 숨기, 숨겼다.
네. 어. 아. 아, 그래서
음.
음.
숨겼다.
삼십팔 절에 그런 내용이 있고요.
음, 네.
이제 삼십구 절에 밤에 찾아왔던 <laughs> 니고데모라고
음.
네,
얘기하거든요.
네.
밤에요.
밤.
밤.
어, 요한복음에서 이런 밤 언급은요, 어떤 죽음 또는 무지를 상징하는 어떤 어둠의 상징이에요.
아, 밤이란 단어가요?
음.
어, 단어? 그 밤이 주는
음.
음.
어둠이요.
음.
음, 어.
음.
그러니까 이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라고 굳이 여기서 짚어주는 이유는 이때는 낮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후 세 시쯤에 운명하셨고 해가 떨어지기 전에 장사되셨거든요.
네. 네.
음.
또 하나 더 이제 예수님의 죽음과 장례까지의 얘기를 보면은 어, 이날은 안식일의 준비일이다라고 시작하고요.
음.
마칠 때도 이날은 안식일의 준비일이다라는 걸로 마쳐요.
음.
그러니까 안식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유대인들한테. 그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 다음날 해가 떨어지면서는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때 부정 타지 않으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죄수들의 다리를 다 꺾어달라고 요청할
네, 예, 예.
음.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다리를
음.
아.
꺾으면 무릎을 못 펴니까 네, 그대로 질식해서 이제 매달린 채로 죽게 되는 거거든요.
네, 목표니까. 음. 네. 음.
근데 아리마대 요셉이랑 니고데모가 약간 이날 좀 그 율법의
음.
음.
경계를 과감하게 뛰어넘은 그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음.
음.
시체를 일단 가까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정 타는 걸 감수하면서
음.
네.
음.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거든요.
어.
그러니까
음.
바리새인이었는데.
그,
네.
어.
그러고 보면 그 아리마대 요셉도 그렇고 니고데모도 그렇고 지금까지는 그렇게 내- 내가 좀 이제 나타나고 좀 사회적으로 뭔가 좀 불리할까 봐 좀
음.
음.
숨어 있다가
네.
음.
다 끝난 시점에 이제 본인을 아니면 이렇게 드러낸 거네요.
음. 이제 커밍아웃 하신 한 거네요.
어, 네, 네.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 이제 어둠 속에서 이제 <laughs> 밝히 모습을 드러낸 건데요. 참, 어, 이 시점이 예수님이 죽음, 죽임을 당하신 시점이라는 게, 그러니까
네. 네.
음.
한마디로 그분의 메시지와 하나님 나라 운동이 실패한 것 같은 그런
그러니까요.
어,
저
시점에
예.
같아도 돌아가셨으면 아유, 드러나지 않길 잘했네.
어. 이미 이제 뭐 <laughs> 다, 다
<laughs> 그쵸?
<laughs> 또 돌아가셨는데.
끝났으니까. 네.
안도의 한숨을 쉴 텐데.
그렇죠. 그분이 뭔가 큰 제국을 만드셨으면 나타날 텐데 오히려 그러네요.
네. 그 오히려 굳이 안 나타나도 되는 상황에서 나타난 거잖아요.
음. 그쵸.
네.
음.
그래서 아마 기록에 남지 않았을까.
음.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있었잖아요.
음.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영생을 얻게 하는 것.
음.
음, 음.
그래서 구도자로 시작했다가 이렇게 뻔히 보이는 불이익과 손해 앞에서 계속 갈등하다가 마침내는
네.
음.
밤에서 낮으로 옮겨온 사람이 아닐까
음,
음. 네.
해요.
음.
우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대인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단계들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지 않, 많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안 드러내고 싶고 감추고 싶고 뭔가 좀 불리할까 봐. 뭐 그렇게 되잖아요.
음.
네, 중간 단계에 <laughs> 숨은 제자로 머물러 있는 경우가 좀
음.
그렇죠.
많은데요.
네.
네.
음.
음.
우리가 좀 불이익을 당한다든가 이럴 때는 굳이 뭐 내가 신앙을 갖고 있다는 거 잘 드러내지 않죠.
음. 그러니까. 않으려고 하잖아요.
예. 네.
음. 자, 그러면 오늘 교수님 이 니고데모를 통해서 정리를 하신다, 하신다면요.
네. 좀 정리 한번 해주시면요.
어, 네, 일단 이분을 정리해보자면 하나님 나라 운동이 실패한 것 같은 바로 그 지점에서 <laughs> 이제 드러난 사람.
음.
음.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러니까 이 한국에 있는 교회가 이 나라에서 직면하게 될 앞날이 뭐 어떻게 진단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깜깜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해가 그 따스한 붉은 빛을, 그 온기를 아직 남긴 상태로 저물어가고 있는,
음.
해질녘.
네, 그 해질녘이 아닐까.
아.
곧 밤이 올, 올, 올지도 모르겠어요.
음.
음.
네.
그때 아마 우리는 이 세 종류의 사람들이 되기를 선택해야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밤에 찾아왔, 왔는데 오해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서는 구도자이거나 아니면 감당할 손해가
언, 안. 네.
음.
두려워서 이렇게
음.
네.
숨은 제자로 지내거나
숨는. 네.
음.
아니면 모두가 끝났다고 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을 모시는 제자로
어.
음.
이제 살거나,
그 세 종류 중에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신 거군요.
네, 그렇게
네.
네.
선택해야 되는 시점을 어, 곰곰이 <laughs> 곰곰이
네. 네.
네.
네, 좀 곰곰이 바라보게 하는 인물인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